구독해! 아기상어 올리! 어? 올리, 뭐해? 혹시 너 혼자 맛있는 거 먹고 있구나?
아, 그게 아니라 내 이빨이, 내 뾰족한 이빨이 사라졌어.
어? 어? 올리 이빨이 어디로 사라진 거야?
아무리 찾아도 안 보여.
그럼 누군가 올리의 이빨을 갖고 싶었던 게 아닐까?
내 이빨을 갖고 싶어 했던... 아! 누군지 알겠다!
누구?
바로
Hey hey! pinkfong과 함께 예예! 아기 상어도 함께 요이요이! 멋진 모험 속으로 Let's go! Go go 우리 모두 다 함께 신나고 즐겁게 댄스 댄스 다 함께 떠나요 Dance Adventure!
저기 있다!
어, 악어?
응?
악어, 너가 범인이지?
응? 무슨 범인이라는 거야?
올리의 뾰족한 이빨을 탐내던 범인이 바로...
나라고? 내가 왜?
내 뾰족한 이빨을 갖고 싶다고 했잖아.
어?
그건 그때고 나도 이제 튼튼한 이빨이 쩍쩍 이렇게나 났다고. 이것 봐, 없지?
정말 없네.
그럼 누구지? 아, 생각났다.
누군지 알겠어?
응, 따라와봐. 어딨더라?
누구? 누구?
저기 있다!
사자?
사자, 너가 범인이지? 너가 내 뾰족한 이빨을 훔쳐갔지?
에?
너가 내 뾰족한 이빨이 갖고 싶다고 달라고 했잖아.
나 그건 내가 아기 사자일 때 올리 너의 크고 뾰족한 이빨이 탐났다는 거지. 지금은 너보다 더 튼튼한 이빨이 생겼다고.
어? 아, 깜짝아!
괜찮아. 어? 잠깐만.
어?
올리, 이것 봐! 어? 어?
다시 예쁜 이빨이 생겼어!
어, 진짜네. 우와, 이빨이 생겼어.
이제 보니 이빨이 빠지고 더 건강하고 튼튼한 이빨이 생긴 거네.
<laughs> 그러게, 이제 다시 튼튼하고 건강한 이빨이 생겼으니까 다른 친구들한테도 자랑해야겠어. <laughs> 얘들아, 나 이빨 다시 생겼어.
올리 못 말려. 뚜뚜루뚜뚜루뚜뚜 뚜뚜루뚜뚜루뚜뚜 이빨 빠진 아기 상어 엉엉 울어요. 엄마, 엄마 이빨 빠졌어요.
괜찮아. 이빨은 다시 나올 거야. 뾰족 상어 이빨.
이빨, 이빨, 안녕 내 이빨. 뚜뚜루뚜뚜루뚜뚜 뚜뚜루뚜뚜루뚜뚜 새 이빨 난 아기 상어 정말 기뻐요. 유후! 엄마, 엄마 새 이빨 났어요.
그래. 앞으로 또 빠져도 걱정 말렴. 뾰족 상어 이빨.
이빨, 이빨, 안녕 내 이빨. 뚜뚜루뚜뚜루뚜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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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뚜루뚜뚜루뚜뚜. 댄스 어드벤처! 아기상어 올리 영상 재미있었어? 구독 버튼을 눌러줘. 구독해! 유튜브에서 아기상어 올리를 검색해주세요.